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우리 하나님 말이죠, 네게 없는 것이 무엇이냐를 묻지 않습니다. 네게 있는 것이 무엇이냐 물으시는 하나님이시여요. 근데 사람은 항상 뭐만 봅니까? 있는 것은 안 보고 말이죠, 내게 없는 것만 봐요. 없는 것만. 어떤 사람은 나는 돈이 없어요. 난 학식이 없어요. 나는 경험이 없어요. 나는 또 뭐가 없어요? 시간 없어요. 건강 없어요. 예? 변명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말이죠, 변명의 요소가 어떻게 그렇게 많은지 하늘 땅만큼 많아. 그래서 변명 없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어요. 그래서 무덤마다 가보면 다 변명이 있습니다. 이유가 있고, 예, 정당한 것 같아. 모세의 변명도 말이죠. 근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아니야, 너 어쩐다고요? 예, 내게 있는 것이 뭐냐? 내게 있는 것이 뭐냐? 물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들도 말이죠, 예, 무슨 갖추어져 가지고 말이죠, 주님 앞에 사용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 앞에 사용되다 보면은 주님이 어째 주세요? 약한 것은 강하게 해주시고 없는 것은 채워주시고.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 성도는 말이죠, 완성된 존재가 아닙니다. 다 불완전한 존재입니다. 예, 공사 중인 사람들입니다. 예, 우리는 공사 중인 사람들이에요. 공사 중. 언젠간 마친 날이 올 거예요. 그것처럼 말이죠, 예, 변명하는 사람에게는 할 수 있는 것이 없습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부르시면은 순종해서 나아가면은 하나님이 할 수 있는 일을 주시는 거예요. 능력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모세에게는 이제 모세는 이렇게 변명하지만 <coughs> 하나님은 거기에 대한 대비책을 어떻게 세우십니까? 네 손에 있는 것이 뭐냐? 지팡이 하나밖에 없어요. 지팡이입니다. 그러니까 말이죠, 그것을 네가 붙잡고 있지 말고 땅에다가 어쩌라? 던지라. 그래서 모세가 말이죠, 예, 가지고 있는 거 던지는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예? 여러분들은 지팡이 같으면 던지지만 말이죠, 우리의 그저 가진 거 조그만 거 던지라고 하면 말이죠, 던지는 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런데 모세는 던졌더니 말이죠, 그게 뭐가 됩니까? 뱀이 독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도 피하려고 그랬을 거예요. 그랬더니 하나님이 또 뭐라 그러십니까? 뱀을 어쩌라? 잡으라. 그런데 어디를 잡으라 그래요? 꼬리를 잡으라고. 모세가 만약에 말이죠, 예, 뱀에 대한 상식이 있었더라고 한다 하면 그 무서운 고브라 같은 독사, 예, 여러분 뱀은 항상 어디를 잡아야지 돼요?
모가지를 잡아야지 돼. 그래야만 안 물려요. 근데 꼬리 잡으면 말이죠, 백발백중 물립니다. 확 해가지고 칵 물면 말이죠, 생명의 위협을 느껴. 그런데 하나님은 묘하게도 어디를 잡으라 그러세요? 꼬리를 잡으라고. 하나님이 꼬리 잡으라 그러시면 말이죠, 예? 자기의 경험이라든지 이런 것을 떠나서 꼬리 잡아야지 돼요. 잡았더니 그것이 뭘로 되더라고요? 다시 지팡이로 되더라고. 이것은 뭘 가리켰냐 하면은 당시에 우리나라의 대통령의 뭡니까? 뒤에 의자 같은 데는 뭐가 새겨져 있습니까? 봉황이 새겨져 있잖아요. 중국의 황제들의 의자에는 뭐가 새겨져 있어요? 용이 새겨져 있어요. 당시에 애굽 나라의 바로 왕의 상징은 뭐였냐면은 코브라였습니다. 이래 그래가지고 그래서 하나님이 모세의 지팡이를 뱀으로 만드셨던 것은 곧 애굽의 왕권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래서 잡으면은 지팡이가 되어지고, 이 표징을 통해서 하나님 뭘 말씀해 주셨냐면은 너는 바로 왕의 권세를 네 손 안에 잡을 것이다. 바로 왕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할렐루야. 예. 바로 왕 앞에서 너 자격 없다고 하지 마. 네가 바로 왕을 말이지 붙잡고, 예, 요리할 것이야. 모세로서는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지만은 누구는 아셔요? 하나님은 아시는 일이에요. 사랑하신 우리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 하나님은 한국 교회를 향해서, 우리 교회를 향해서, 여러분들 한 분 한 분을 향해서 네게 없는 것이 무엇이냐 하는 것을 물으시는 것이 아니라 네 손에 있는 것이 무엇이냐 하는 것을 묻고 계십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은 이 하나님의 물음 앞에 말이죠, 어떤 대답을 하시겠습니까? 하나님, 나는 나이가 이제 70이 넘었어요. 안 됩니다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 나는 허리도 아프고 다리도 아프고 말이지, 예? 머리도 어지럽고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못합니다. 아니고, 시간이 없습니다. 예? 젊은 날이 다 지나갔습니다. 예? 뭐 사람이 없습니다. 돈이 없습니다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 손 안에 평범한 지팡이와 같은 것이 내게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내어놓을 때에 그 건강한 말이죠, 내 건강이 아니고 누구의 지팡이가 되어진다고요? 모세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붙잡고 바로 앞에 갔던 것처럼, 예, 건강은 하나님의 건강이 되어지고, 할렐루야. 소년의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 도시락 하나는 말이죠, 소년의 도시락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시락이 되어지고, 할렐루야. 우리의 뻣뻣하고도 말 못하는 와 같은 입술은 우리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술이 되어져서 여러분, 하나님의 위대한 일을 이룩할 수가 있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나아갈 때에 우리 성령께서도 이런 사람을 사용하시고 주장하실 줄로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다. 오늘 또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향하시어서 이사야에게 질문하셨던 것처럼, 그래, 해운대 매일교회는 해야 할 일들이 많아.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나님의 질문 앞에서 말이죠, 여러분들은 변명하시겠습니까? 이것도 모자라고 저것도 모자라니까 나는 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것 하시면 돼. 시안선교인들은 말이죠, 기도는 할 수 있잖아요. 할렐루야. 말로 말이죠, 전도는 할 수 있잖아요. 할 수 없는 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내 손 안에 이것이 있습니다. 지팡이 있습니다. 내어놓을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사용하셔서 바로를 굴복시키고 이스라엘을 건져내시고 홍해를 가르시고 반석을 깨뜨리시어서 생수가 나게 하시고 하는 기적의 역사를 이룩하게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주인공이 한 사람 한 사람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는 해야 할 일이 많습니다. 익은 곡식 거둘 자가 없는 이때에 누가 가서 일할까? 날 보내소서, 날 보내소서 하는 이사야의 고백이 오늘 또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할렐루야. 있는 줄고 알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자와 성령은 함께 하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